누구나의 삶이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인데요. 그런 그 비극의 끝에서 이렇게 어떤 운명적인 힘과 맞닥뜨려서 인생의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고, 그리고 오랜 시간에 걸친 운명적인 사랑을 되찾게 되는 이야기 정도. 그래서 전생 얘기가 좀 섞여 있고 한 250년 이상에 걸쳐서 조금 장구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세 남녀, 우리 래원 씨를 중심에 두고 그 세 남녀의 얽히고 설킨 장구한 사랑 얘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KBS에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흑기사 문수호 역할의 김래원입니다. 오늘 날씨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기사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해라 역할 맡은 신세경입니다. 추운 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샤론 역할을 맡은 서지혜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희 드라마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배우들 지금 열심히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드라마상으로는 술자리의 흑기사처럼 처음 등장은 합니다만 인생이 쉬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렇게 좀 막다른 골목에 처했을 때 또 누군가의 도움이 간절하게 필요할 때 이렇게 흑기사가 확 나타나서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감정 누구나 느끼시면서 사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인생이라는 게 누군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도움만 받는 흑기사가 나타나 주기를 원하는 걸로는 되지 않고 스스로가 다른 사람의 흑기사가 되려고 서로 노력하면서 살아야 좀 인생이 제대로 설 수 있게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를 좀 담긴 담았습니다만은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가 스스로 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생각에서 조금 중의적으로 흑기사라는 제목을 달았고요.
이걸 통해서 사실은 일방적으로 도움을 받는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 서로에게 흑기사가 되어주면서 함께 삶을 만들어가는 이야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목을 흑기사라고 정하게 됐습니다.
새 배우분들에게 질문 드리겠는데 일단 김래원 씨는 이번 작품에서 보여주실 멜로 연기는 좀 어떤 부분에 주안을 두셨고 좀 포인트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또 신세경 씨는 하백에 이어서 흑기사가 약간 좀 전생 혹은 영생에 관련된 얘기인데 좀 특별히 이 부분에 요즘 관심이 많으신 건지 아니면 이 작품에 출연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고요. 마지막으로 서지혜 씨는 장미희 님과의 이제 호흡이 좀 궁금해요. 너무 대선배님이라 기에 눌렸을 법도 한데 어땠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이라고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 작품에 맞게 그냥 상대 배우를 만나서 자연스럽게 극 안으로 들어가서 극에 있는 이야기를 마치 우리들의 이야기인 것처럼 연기를 하고 그 모습이 자연스럽게 담기고 그걸 또 자연스러운 모습을 감독님이 잘 담아주시는 거고요. 정리를 해주시는 거고 글쎄요. 예, 그래서 저는 대단히 특별할 건 없는 것 같고요. 이 흑기사 안에서의 사랑 이야기가 제가 기존에 했던 다른 로맨스물하고는 좀 특별히 다른 것 같고요. 저도 개인적으로 어떻게 사랑이 풀어질지 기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특별히 판타지물에 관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이 작품 나름의 어떤 그 대본의 흥미가 느껴지고 또 좋은 선배님들, 감독님들, 제작진분들과 함께 할 기회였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특별히 판타지 장르에 어떤 특별한 흥미가 있거나 관심이 있어서 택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장미 선생님하고 예전에 타 드라마에서 같이 또 한 적이 있어서 이번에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 서로 반가워했고요. 그리고 워낙 또 잘 챙겨주시고 또 이 호흡이 되게 중요한 캐릭터들이라 좀 슛 들어가기 전에 같이 리허설도 많이 하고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저는 되게 편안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 감독님과 서지혜 씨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감독님은 이 드라마가 올해 그 KBS 드라마 중에 유일하게 유럽 로케이션을 다녀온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렇게 또 아낌없는 지원을 받는 것에 대해서 잘 촬영을 하고 와야겠다 하는 그런 부담감은 혹시 없으셨는지 궁금하고, 또 영상 담아내는데 어떤 점 신경 쓰셨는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지혜 씨 경우에는 그 샤론 캐릭터가 좀 굉장히 신비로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외모적인 부분이든 뭐 대사의 톤이든 이런 부분들에서 캐릭터 준비 어떻게 하셨는지, 어떤 모습이 이렇게 시청자에게 보였으면 했는지 준비했던 과정 말씀해 주세요.
훌륭하신 작가님이랑 그다음에 최고의 배우들을 캐스팅하게 돼서 회사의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긴 하는데요.
<laughs>
모든 작품들이 다 감독들한테는 부담도 되고 열심히 해야겠다 뭐 이런 마음도 들곤 하죠. 근데 유럽 로케가 사실은 거리도 거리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작품이 어떤 보이지 않는 운명적인 힘, 마법 같은 힘들에 관련된 그 아이템이어서 조금 이국적이면서도 동화 같고 신비로운 풍경이 꼭 필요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많이 보셨던 그 유명 대도시가 아니라 알프스 바로 아래쪽에 붙어있는 슬로베니아를 다녀오게 된 건데요. 풍경들이 주는 신비로움이랑 좀 압도적인 힘들이 시청자분들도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50년 산 캐릭터라서 <laughs> 제가 그렇게까지 살아보지를 못해서 과연 어떻게 이 캐릭터를 표현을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laughs>
좀 올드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캐릭터라서 좀 옛날스러운 말들 이런 것들도 좀 많이 나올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색하긴 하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재밌는? 네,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 나름대로의 그냥 상상력? 네, 제가 한 1980년대는 어떻게 살았을까? 이런 것들을 좀 상상하면서 하다 보니까 네, 나름 그래도 네, 잘 되지 않을까라는 네, 기대감이 있습니다.
네. 아까 기자분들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혹시 외적으로 뭔가 좀 준비하신 부분도 있으신지요?
네. 일단 제가 양장점을 하고 <laughs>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세련된 옷이나 이런 메이크업이나 이런 거에 좀 많이 좀 신경을 많이 썼고요. 그리고 좀 도도하고 좀 시크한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좀 그동안 제가 드라마에서 보여줬던 이렇게 좀 내추럴한 메이크업보다는 좀 색감이 조금 있는 네, 그런 느낌으로 좀 샤론의 캐릭터를 좀 표현을 하려고 했습니다.
네. 신세경 씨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봤던 영화가 있는데 어린 신부라고, 거기서 김래원 씨와 같이 이렇게 출연하셨었잖아요. 오랜만에 거의 13년 만인가요? 봤는데 좀 감회가 어떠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14년.
14년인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때 저는 중학교 1학년 14살이었어서 기억나시나요?
아, 네.
<laughs> 너무 옛날이라 사실 예, 그거는 저의 데뷔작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막 서툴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물론 촬영장에서 되게 자주 마주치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제 삶에 있어서 나름 큰 의미를 지니는 작품이기는 하죠.
아.
예. 근데 이렇게 14년을 건강하게 무탈하게 <laughs> 잘 살아와서 이렇게 선배님을 또 다른 현장에서 뵐 수 있게 되니까 그 또한 감회가 너무 새롭고 굉장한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김래원 씨는 어떤가요? <laughs> 김래원 씨는 다시 자회했는데, 네, 소감이 어떠신지.
뭐 다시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좋죠.
네. <laughs> 네, 사실 서지혜 씨도 김래원 씨와 재회하신 거잖아요, 그죠? <laughs> 이번엔 좀 호흡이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두 번째 이렇게 같은 작품을 하다 보니까 더 편안하게 더 호흡을 맞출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워낙 오빠가 잘 해주셔가지고 저는 저야 감사하죠. <laughs> 네.
아, 그렇습니까? 작가님께서 또 이렇게 대본을 잘 써주셨잖아요. 배우분들은 이 대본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간략하게 한 분씩 들어볼게요. 먼저 김래원 씨부터. 네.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처음에 대본을 봤을 때는 괜찮네, 재밌네 였는데 촬영을 하면서 보니까 굉장히 꼼꼼하고요. 안에 숨겨진 이 모든 한마디 지문 하나에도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물론 배우가 그것까지 다 표현을 하면은 부담스러울 거예요. 드라마 시청자들이 보시기에. 근데 그렇게 디테일하게 정말 꼼꼼하게 하나하나까지 표정 그런 것까지, 그리고 구성에 있어서 뭐 이런 얘기 제가 하긴 그렇지만 구성에 있어서 이 앞신이 들어온 이유, 그 뭐 엔딩을 위해서 다 이렇게 하는 구성이 너무나 탄탄하고 좋은 것 같아서 뭐 저희만 잘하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요즘 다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비슷한 마음인데요, 선배님과. 정말 읽으면 읽을수록 섬세한 대본이라는 걸 느끼고 정말 어떤 단어 하나도 쉬 여겨선 안 되는 대본이구나를 촬영하면서 점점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신세경 씨도 아우, 역시 네, 겸손하십니다.
네.
서지혜 씨.
제가 대본을 봤을 때 처음 느꼈던 느낌은 캐릭터들이 다 극 안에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음.
정말 하나하나 캐릭터를 버리지 않아도 될 만큼 정말 알찬 캐릭터들이 가득되어 있어서 정말 대본을 보는 내내 좀 상상으로 이렇게 되게 생동적인 그런 느낌들이 저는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표현이 된다면 정말 판타지 드라마의 또 한 획을 긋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마음이 드네요.
네, 아우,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영상 보시고 하면은 드라마가 굉장히 무게감이 있고 좋잖아요. 근데 그 후반부 영상에서 소개됐듯이 드라마가 앞으로 펼쳐지면서 그 가볍지 않지만 어떤 밝고 재미있는 그런 느낌의 또 새로운 것들도 계속 소개가 되고 펼쳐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볼거리들이 그런 요소들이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